구토라니 뭐라고? 다시 말해봐. 토하는 게임이죠. 충동 구매를 했는데요. 재밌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캐릭터가 나를 닮았거든. 아닌가? 무려 스토리까지 있죠. 애니메이션 스토리. 좋아. 엄마가 밖을 보지 말고 뭐라고? 공부하래, 공부. 열받아서 이 아이는 자살을 하지 않고 떨어졌죠, 밑으로. 봐야. 스토리도 있잖아, 지금. 딱, 뭐야. 지금 달걀을 깨트려서 지금 화났어, 닭이. 야, 이거 방향키인데, 이거. 잠시만. 뭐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아, 참. 어이. 야, 이거 방향키로 움직이는데? 처음이다, 이런 건. WASD가 아니야. 뭐 생겼다, 또. <laughs> 아니, 야, 올라가봐. 아까 점프하는데 점프를 왜 안 해, 또. 이거, 아, 가까이 가면 점프하구나, 그냥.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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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야, 좀 어렵네, 이거, 컨트롤. 컨트롤 어려워. 점프키가 따로 없습니다. 가까이 가서 이거 방향키를 이렇게 꾹 눌리면은 점프를 토하면서 해요. 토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점프가 따로 없네, 이거. 벽도 탈 수 있고요, 토하면서. 저 달걀을 먹어야 될 것 같죠? <laughs> 더럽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자, 이렇게 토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임인데, 이게 <clears throat> 컨트롤이 좀 그지 같네. 보니까. 어렵다는 이유를 알겠다. 어렵다는 이유를 알겠어. 이 피버 타임 같은 건 없나, 이거? 이거 모으면서 가는 거야? 모으면 뭐가 좋지, 이거? 뭐 주나? 아이템 같은 것도 있어, 이거? 스킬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다. 다 먹어, 다 먹어. 핀과 제이크 같다고? 약간 그래픽이 핀과 제이크 필이 나긴 하죠? 이 벽 타야 돼, 토하면서. 토하면서 벽도 탈 수 있고요. 애가 참 재능이 좋아. 능력자야, 능력자. 달걀 먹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임이네요. 뭐야 이것들은.
튜토리얼이죠. 튜토리얼. 프롤로그였는데요. 야, 한글화 잘 돼 있다. 한글화 잘 돼 있어. 목표도 있다. 별 3개. 아, 이런 게임이네요. 막 간 거 같은데, 쟤 근데. 추상적 파쿠르. 파쿠르 대. 뭔가 되게 어렵겠다, 이거. 나 닮았다고? 그래, 멀미하는 모습 나 닮았지. 야, 저 올라가야 되네, 저기까지. 그래도 뭐야, 얘는. 고통스러워하는데, 지금? <laughs> 아, 괜찮냐? 야, 안 좋으신 것 같아, 몸이. 먹어주고. 더럽다고. 조용히 해요. 제가 뭐가 더러워. 저 깔끔하거든, 나? 야. 아이씨, 이거 아니네. 파쿠르, 파쿠르. 야, 이거 그지 같아, 이거. <laughs> 아, 야, 일어나니, 빨리. 토해, 토해, 토해. 어떻게 가지, 저기? 아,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어떻게, 아, 여기로. 저거 저 모아서 그냥 모으는 건가 봐, 저거. 그냥 목표를 모으는 건가 봐. 아까 닭 어딨어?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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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닭이 있어야 되는데. 애 근데 뭘 먹었길래 이렇게 토하는 거냐, 근데. 크게 잘못 먹은 것 같은데. 얘가 몸이 안 좋나 봐, 얘도. 마치 제가 게임 잘못하고 멀미하는 게임 잘못한 다음에 토하는 것 같죠? 아, 토하는 걸로 환경오염이 안 됩니다. 우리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은 우리 비둘기들 먹이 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뭐가 있는데, 뭐야? 에이, 보세요. 보너스 스테이지. 보너스 스테이지도 있고요. 이거 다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끝났죠? 제가 이겼죠? 아, 토는 거름이라고? 봐봐, 거름으로도 쓸 수 있잖아. 이거 결코 자연 환경 오염이 아니에요. 마리오 같다고? 얘 컨트롤 그지 같아. 점프가 없어. 근데 달걀 저기 있다. 이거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데 다 모았다. 다 모았고요. 갑시다 바로 이제.
끝났죠? 이겼습니다. 아마 별 3개. 별 3개 맞을 거예요. 아, 그래. 좋아. 아, 달걀이 별인 것 같다고? 이게 세이브 지점 같은데 죽는 것도 있나봐. 이제 들어가자, 여기로. 이제 컨트롤 좀 익숙해졌습니다. 이제. 3초, 3초. 끝났다. 마리오보다 이게 좀 어려워요, 더. 컨트롤이. 이제 닭도 나오죠. 이제 보세요. 안 돼! 안 돼! 이제 어려워지고 있어, 이제. 아, 잠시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빌어먹을. 아까 잘 됐었는데. 닭도 나온다, 이제 닭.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닭 나와요. 아, 야. 잘 되다가 갑자기 왜 또 안 돼. 얘 닭을 밟아서 죽일 수가 있어요. 달걀 있고요. 죽이고. 이거 상황을 잘 봐야 돼, 이거. 밟아, 밟아. 밟아버리고요. 파쿠르죠, 파쿠르. 봐봐, 내 토 핥고 있잖아, 내 토를 지금 제가. 달걀 다 모았고. 됐다. 야, 70개 모아야 돼. 아, 50개만 모으면 되지? 아, 갓게임인가, 이게? <laughs> 기다려봐요. 갓게임 맞나, 이거? 잠시만요. 약간 마리오 같은데, 아직까지는 프롤로그야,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프롤로그일 거야. 병맛이 좀 더 섞여 있으면 좋겠는데. 병맛이 더 섞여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병맛이 아니야. 나 완전 병맛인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좀 부족해요, 병맛이. 이 토하는 거밖에 지금 약간 메리트가 없는 것 같은데, 닭하고. 뭐가 더 있을 겁니다. 이거 하고 이거 두 개 돌려주면은 열리지. 저거 왜 바둥바둥거리고 있지, 귀엽게? 뭐야, 이거. 아, 숫자, 순서대로 눌려야 돼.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아직 이렇게 성급한 판단은 하면 안 됩니다. 너무 성급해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아직 스테이지가 좀 더 남아있습니다. 나 이거 10,000원 주고 샀단 말이야. 조용히 해. 이 토하는 자체가 컨텐츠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기 있다. 예언, 아니, 무슨 예언을 하셨어? 기다려보세요. 토해, 토해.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아, 떨어져야 되구나. 아씨. 이거 먹어요. 다 50개 모아줘야 돼. 최소 50개까지 모아줘야 돼. 세이브 해주고 다시. 세이브를 해주고 올라가. 올라가. 둥지로 들어가줘야 돼. 들어갑시다. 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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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 2. 됐다. 먹었다, 다. 닭이 종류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밑에 닭이 좀 보인다. 닭 없애버렸고요. 여기 닭이지 하필이면? 근데 닭밖에 없나 여기? 그 지형지물에 눈, 코, 입, 아, 눈, 코, 입, 코가 없는데 하여튼 눈하고 입 그려진 게 끝이야 지금 지형지물이. 어떻게 된 거야? 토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지. 아. 기다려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씨. 아, 개망했다. 야, 다시. 이거, 이거, 이거. 내려가, 이제. 내려가고. 4, 5, 6. 끝. 이제 귀엽다, 좀, 근데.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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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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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저거 먹어줘야 돼, 저거. 기다려. 이렇게. 아, 저 먹어줘야 되는데. 아유, 그래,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끝났다. 됐다. 먹었죠? 근육닭이 지금 나올 겁니다. 아마 보스로 나오지 않을까요? 그 닭은. 보스로 나올 것 같아. 됐다. 파쿠르. 이미 전 마스터했습니다, 여러분. 이미 마스터했어요. 별 3개죠? 아, 끝났고요. 쉽네.
꼭 붙들기. 슬라임. 뭐야 이건. 오, 새로운 컨텐츠. 저기 컨텐츠인가 저게? 아, 야, 저 뭐 있다 이거. 기다려봐. 점프해서. 아니, 그거 말고 올라가자. 올라가면 달걀이 있고요. 내려가자 다시. 그래, 거인닭 시작할 때 거인닭도 있었지. 이제 닭이, 새로운 닭이 보이네요 좀. 새로운 닭이 보여요. 이 한 개 먹고 오자 이거. 저 귀엽다 슬라임. 근데 스팀 미리 보기에서 봤다고? 아, 아무것도 안 해도 되죠? 기다렸다가 지금 갑시다. 세이브 해주고. 아, 야, 이거 나 아까 멀미해서 그런지. 야, 이것도 멀미가 나는 건 기분 탓인가? 아, 왜 이러지? 어지러워 왜 이렇게. 아야, 잠시만. 어? 아니! 야, 나도 멀미, 나 토할 것 같아, 나도 지금. 아, 잠시만, 나 토할 것 같아. <laughs> 아, 나 몸이 안 좋나, 지금 계속? 아, 내가 몸이 안 좋은가 봐. 아, 저거 먹어주고 갑시다. 아, 망했다. 나 토할 것 같아, 이거 때문에. 아, 안 돼. 식은땀이 난다고. 아, 잠시만. 니 진짜 나야, 니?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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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 재밌는 게임이었죠. 좋습니다. 아, 꺼버려요. 저도 토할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아.